오늘 네 한번 사진 찍어봐.
어우, 많이 잡으셨네. 두 분이 저게.
이 가져갈 건데.
어휴, 저건 월척이 되겠는데요? 한번 재봐야 될 게 몇 개 있는데요?
이게
저건, 어, 어이구,
되는 거는 되는데. 그랬어. 내가 잡은 거 32cm 나오고 있어. 아, 안에.
32 정도 된다고요? 너무 많아서 그거 지금 손에 만졌던 거 그거 안 되겠어요?
이 안에 큰 거 이거 있다니까.
아, 전부 28.5, 29.
큰 게 어디냐, 씨. 다 고만고만하구만. 어.
아, 많이 하셨습니다. 두 분이 건져 갖고 오셨는데, 예, 정말 많이 잡으셨습니다.
어, 엄, 엄청 하셨네. 씨알도 좋고.
예, 굵기도 좋고.
다 이거 토종이 우리 붕어잖아, 이거.
예, 맞습니다. <laughs> 우리 붕어가 틀림없이 우리 붕어입니다.
틀림없이 우리 붕어네.
이건 뭐,
어, 빨리.
아, 저, 오늘 그 미끼를 뭘 위주로 쓰셨죠?
지렁이 반, 떡밥, 떡밥.
아, 그러면 떡밥이 많이 나왔습니까? 아니면 지렁이가 더 유리했습니까?
지렁이가 엄청 잘 나와요.
아, 지렁이가 더 유리했습니까? 예, 지렁이에서 더 많이 나왔다 그러셨는데, 지렁이에서는 그럼 몇 수가 나오고, 떡밥에서는 몇 수가 나왔는지 한 비율 좀 한번 말씀해 주시죠.
그거 거의 반반 보면 돼요.
아, 그런데 이제 지렁이에서는 굵게 나오고, 글루텐에서는 좀 잘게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나온 건가요?
아니, 똑같아요.
근데 아까는 또 지렁이에서 많이 나오셨다.
아침에는 지렁이에서 많이 나오고,
그렇죠, 그렇죠. 그걸 말씀해 주셔야지. 예, 예.
그 오후에는 떡밥 쪽으로 좀.
아, 그러니까 기온이 찰 때 아침에는 이제 기온이 이제 내려가니까 추운 추운 정도로 오늘 사실 날씨가 좀 추웠거든요, 아침에. 그러니까 기온이 떨어지니까 지렁이에 입질하다가 기온이 상승하면서 낮이 되니까 아, 글루텐에 떡밥에 반응을 했다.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오늘 낚시를 집어넣은 그 수초대가 어느 수초대에 집중적으로 좀 넣으셨죠?
줄풀 끝라인 쪽.
아, 그러니까 그 부들 끝, 부들 끝, 새풀 나온 끝 물하고 예, 풀하고 경계 지역에서 어, 하셨군요.
그래서 조금 안으로 들어가.
이게 육안으로 보기만 이렇게 풀이 나와 있는 것 같이 사실은 거기서 한 2, 3미터 더 앞쪽에 수초지대가 형성돼 있습니다. 예, 사람이 지금 현재 눈으로는 안 보이지만 물속에는 얘들이 자라 올라오고 있죠. 자, 오늘 이렇게 여러 수 하셨는데 어, 감축드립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예.